두산 베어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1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5리, 11개의 홈런, 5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높게 뜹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파울! 공 3개 모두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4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진 않습니다.
5구! 안타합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초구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3구 기다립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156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2-2. 빠졌네요. 풀카운트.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6구째. 6구 때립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3리 15개의 홈런 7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지금.
1루 견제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타구는 병살 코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거쳐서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1리, 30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들어옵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8리 41개의 홈런. 3루수가 잡아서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다음 타자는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1리 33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에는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6리 46개의 홈런 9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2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3리 10개의 홈런 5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떴어요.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박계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리 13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강공인데요.
2구 때렸는데요. 파울. 주자는 1루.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8리 12개의 홈런 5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타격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1루. 바깥쪽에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타석의 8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4개의 홈런 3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7리 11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익수 처리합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9리 36개의 홈런 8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5리 37개의 홈런 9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인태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8리 34개의 홈런 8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6리 31개의 홈런 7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 잡았고요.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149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멈췄공 파울. 마운드에는 박종훈 선수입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3-1.
굉장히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강점은 싱커인데요. 땅볼 유도를 해야겠죠, 지금은요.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3이닝 연속 선두타자 출루가 되고 있어요. 지금은요.
타석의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굉장히 좋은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1, 2루. 초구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3아웃.
야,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유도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떴습니다. 파울입니다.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로맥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1사 후 출루가 되면서 중심 타선으로 연결입니다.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타구는 병살 코스. 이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2루수! 3아웃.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계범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1루로 송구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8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초구 1루 쪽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지금 공은 절묘합니다. 타자도 처음에는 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타석의 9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스윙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1루 땅볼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그대로 1대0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추신수 선수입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보겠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정수빈이 내려왔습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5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156km 빠른 공.
좌타자에게도 몸쪽에 하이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다면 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타석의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김강민이 잡겠다는 신호. 김강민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은 묵직한 공이 한복판으로 들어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박건우 시즌 21호 홈런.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타석에는 김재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스윙 삼진.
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배트에 맞질 않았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5회 말로 갑니다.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잡았고요. 원아웃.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32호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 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잡았고요. 1루 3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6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7개째입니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6번 타자 박계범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65구째 던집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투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8개째입니다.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코어는 2대1 한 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에 1루 주자는 2루까지 들어갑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 1루에서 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입니다. 주자 뜁니다. 2루 태그아웃 됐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김태훈 선수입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안재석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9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땅볼 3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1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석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3대1, 2점 차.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안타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SSG 랜더스입니다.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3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4대1! 타석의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초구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도루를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닌데 지금은 상대팀의 허를 완벽하게 찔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내야 뜬공. 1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SSG 랜더스. 타석에는 로맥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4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
3아웃 됐습니다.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53km 빠른 공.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3루 땅볼 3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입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박계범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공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1루 주자는 2루로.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손아섭이 쫓아갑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2루. 4구째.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마운드에는 김태훈 선수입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스코어는 4대1. SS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투아웃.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입니다. 때려냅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세 번째 투수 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8번 타자 박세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몸쪽. 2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때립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좌측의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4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5구 때립니다. 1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안재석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김강민이 내려왔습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